엄마 좋아.
잘하네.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잘하네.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우비 우비.
호비 도도 줄까요? 기다리세요. 와, 일단.
이다.
어, 잠깐만.
엄마야.
아, 아, 어. 책.
야야야야야야야야.
잼을 바르고 소스를 또 띵땅 따뜻하면 바삭바삭. 와, 맛있겠다. 한 바위에 빵이 되지, 빵이. 나도, 나도, 나도 두 개. 이런 거 아니었는데. 너무 어렵다. 오. 아하, 뭔가. 꿀꿀 때리겠지, 꿀꿀 때리겠지. 아직도 먹을까? 이, 자, 오,
에이, 계란.
이거는 초콜릿.
우와. 아니, 수영할 때. 유주 씨, 발에 맞나 보세요.
어, 신어보자. 유주야. 어, 귀엽다.
신발,
어.
발에 맞나 봐봐, 사이즈가.
신발,
맛있, 어, 작나?
잠깐만.
안 돼!
아우.
신데렐라.
아우, 됐다. 쏙 들어갔다. 어, 아유, 딱 맞는데.
아니, 발 우리 너무 딱 맞나?
이게 딱 맞아야 되는데.
나.
봐봐.
작다.
샀다,
작지?
해봐.
똥별아, 작아?
샀다.
아, 아닌데? 귀여운데 왜?
귀여운데 작지?
우,
보자, 보자, 발 예쁜가? 어, 귀엽네. 우와, 뭐가 많다, 그지? 뭐가 이렇게 많지?
치.
아, 많지? 엄청 많네. 잠깐만. 우와!
아. 아하.
그거는 못 열어요.
우.
우와.
뭐.
엄청 많이 준다. 이게 메인인데요, 이게?
뭐.
어. 우와. 아빠 거는? 우와, 아빠 거. 뭐가 이렇게 많지? 응, 많지? 팩 좋아. 한 번 더.
왜?
물 남아줘? 잠깐만.
네.
치즈.
어. 어. 나.
밖에 비 오지, 비.
나. 나. 음, 음, 왜?
한 번 더. 됐다. 하나, 둘, 셋. 잡았다.
엄마.
엄마도 해. 어디 해볼게. 엄마는 거북이 잡아볼게요.
어.
잡았다.
따따.
잡았다.
응, 응, 응.
또. 아,
척.
이렇게 물고기 잡자 잡았다. 우와.
날씨가
날씨가 좋아. 해봐.
엄마, 잘 그려. 우와. 이제 할머니 잘하고. 어, 좀만 잘 잡아도 되겠다. 자, 박수.
여기 있어.
어딨지?
여기 있어.
어, 쇼! 꽂았다.
아, 잘한다. 또 해.
단순 어딨지? 어, 부츠. 우와, 뿅!
와, 똥이다, 똥. 다시 넣었다.
여도 할래.
유주 할래.
여도 할래.
유주 뭐 할래?
여도 할래.
유주 할래?
여도 할래.
유주 할래? 유주 뭐 할 거야?
이거야?
이거야?
시타워.
계단?
우우우. 아, 어.
까불까불이. 유주 계단 할래?
세상.
짜잔.
계단 열어줘요?
좋아.
좋아.
거꿍.
꼼꼼, 너 진짜 못이 깜깜.
아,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요.
자꾸 울려.
저거 뭐야?
하늘나.
하늘이야.
저저, 자.
계단에서 펄쩍하면 안 돼. 살금살금.
살금, 살금.
음, 살금살금.
살금, 살금, 끈.
살금.
우와.
요즘 무민이 왜 갖고 갔어요?
전에
사랑해.
우리
뭐 드세요? 오잉?
어야
하나씩.
고마워요.
어머야. <laughs>
자, 여기요.
자, 여기요. 고맙습니다. 피자 두 개.
다치다.
두 개 있어.
음.
피자 완성.
자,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고마워요. 카카는 없어요.
가자, 가자.
카카는 없어요.
아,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아이, 잘하네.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잘하네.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아, 안녕.
어, 아니야.
안녕.
어.
없어.
어, 없어?
어, 어, 웃자.
못자.
자, 웃자.
어머.
아, 아, 그, 아, 원, 하이, 흔들려, 에, 네, 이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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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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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 아, 어깨, 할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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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어, 이것도요. 응? 응?